야, 친구들 안녕? 이제 어디로 가지? 아, 옛날에 다음 팟에서는 카카오택시 하고 불렀으면은 차가 왔었는데 지금도 부르면 올려나? 카카오택시! 정신 차려! 정신 차리라고! 여긴 트위치라고! 아, 아무도 없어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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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! 카카오택시 여기에요!
사람이 감자를 못하는 건 실제로 감자만 먹기 때문이다.
왔어! <laughs>
참고로.
Thank you! 아우, 김치쿤! 아야, 김치쿤 타, 타, 타! 저까지 가자, 저까지 가자. 저기 도시 있으니까 차 타고 쫄로 가자, 쫄로 가자. 왔네! 야, 왔네! 카카오택시 왔네! 아예, 감자만 먹는 거 아닙니다. 야, 카카오택시 하니까 진짜 왔네.